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3D 로고가 적용된 미즈노 프로 프리미엄 셀렉션 오더입니다. 지금 라벨 태그는 붙어있는데 제가 봤을 때 라벨 태그는 원래 없었던 건데 다시 붙이신 것 같고요. 원래 이 위치가 아닌데 이렇게 있는 거 보면 다시 붙이신 것 같고, 매장을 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 맡겨주신 제품입니다. 가죽이 쫀득쫀득하면서 보들보들하고 말랑말랑하면서 부드러운 상태이고요. 전에 쓰시던 글러브의 느낌대로 쓰시는데 그게 오래 사용을 했는데도 좀 딱딱하다 보니까 튕겨내는 느낌이 있어서 좀 이렇게 부드러운 글러브를 선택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주 잘하신 선택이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드러운 글러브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공을 잡았을 때 공이 폭 안기는 느낌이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부드러워서 쉽게 쓸 수 있다. 그리고 편하게 가볍기 때문에 오랜 동안 핸들링하기도 좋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전에 쓰시던 게 조금 하드하고 단단한 글러브의 스타일이었다면 그게 좋으셨다면 계속 그런 식으로 쓰시면 괜찮으시지만 그 글러브에 좀 미흡한 점이 있어서 그걸 좀 보완하고자 하셔서 이렇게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글러브를 선택하셨다면은 상당히 잘 선택하신 글러브인 것 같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미즈노에서 최고 등급 오더기 때문에 품질이야 다들 믿고 써도 될 만큼 잘 나왔고요. 색상은 탄색, 레드, 오렌지라고 해야 될지 탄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색깔, 그리고 끈피는 빨간색 단면끈이 사용되었습니다. 끈피도 빨간색이라고 해야 될지 오렌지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색깔이 사용되었고요. 이렇게 바닥에 컴파운드는 살짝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손으로 좀 만지면서 작업을 할 거고, 아마 이런 정도의 느낌이면 작업을 하면서도 좀 더 컴파운드가 올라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많이 만져서 부드럽게 작업을 할 거고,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면서 좀 많이 깊게 잡히는 기존에 사용하시는 글러브랑 거의 비슷한 모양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각을 잡고 조작감을 위해서 만져주고 때려주고 눌러주고 또 CF로 또 때리고 반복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 글러브는 쫀쫀함이 생명인 것 같습니다. 만졌을 때 아, 확실히 좋은 가죽을 쓴 이유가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아, 쫀쫀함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탄력도 어느 정도 있는데 가죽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꼭 스위치 시그니처를 만지는 느낌이랄까? <laughs> 그 정도의 느낌으로 찰지고 뽀송뽀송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네, 느낌이 상당히 좋고 길들이기로 모양을 잡아놓고 이렇게 보시면 고객님께서는 둘 하나하나로 착수를 하시고 전에 쓰던 것처럼 엄지 조금과 새끼 쪽 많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쓰시는 걸 같았습니다. 이렇게. 뭐 내야 글러브기 때문에 폭음을 듣기 위한 글러브는 아니라서 뭐 폭음이 잘 난다 안 난다로 판가름하기는 어렵지만 포켓 형성과 공을 잡을 때 손에 다가오는 느낌, 손으로 전달되는 이 감촉까지도 상당히 괜찮고요. 상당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글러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끈피도 부드러운 듯 하면서도 질기고 탄력이 있어서 쓰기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글러브에 기본적으로 지금 딱 보기에 오일링을 어느 정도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오일링을 따로 하진 않았고요. 그냥 지금 상태로도 어느 정도 뽀득뽀득 하면서 찰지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D로 적용된 마크, 그 다음에 엄지 쪽 자수, 어찌 보면 미즈노 프로의 최고 등급, 그러니까 미즈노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 등급 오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죽은 쫀득쫀득하면서 보들보들한 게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글러브가 적당히 부드러워서 쓰면 쓸수록 찰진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힘이 딸리거나 얇거나 하지 않습니다. 공은 잘 잡히고 잡고 나면 이렇게 폭 안 끼어지는 느낌이어서 쓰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공은 뭐 그냥 잘 잡힙니다. 뭐 패턴 하나로는 미즈노 외야 패턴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모양도 모양이지만 품질이나 패턴, 느낌도 상당히 좋은 글러브인 것 같습니다. 아마 바로 쓰셔도 크게 무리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아마 게임 전이나 이럴 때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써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미즈노 프로 프리미엄 셀렉션 오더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